<laughs> 규민아, 여기로 가자. 엄마한테 가. 이리 오세요. 아빠한테 가볼까? 아빠 어디 갔지? 아빠 찾아라. 어? <laughs> 어, 방금 귀여웠어?
손 털고, 짝짝 손 털고. 이거 떨어지지.
어, 저기 뭐 있어요?
올라가.
<laughs> 잡아라. 어우.
참.
규민아. 엄마야. 어, 바람 너무 많이 불지?
아빠 안을까?
잠, 잠 오나 보다.
한 바퀴 돌고 가자.
<laughs> 좋아 좋아. 젤리 좋아 좋아. 암냠냠냠냠냠냠. 암냠냠냠냠냠냠. 젤리가 좋아. 옴냠냠냠냠냠냠. 옴냠냠냠. 아, 맛있다. 또 주세요. 규민아, 너 거기 어떻게 들어갔어? 규민아, 이제 나와. 규민아, 이제 나와. 나와. 어떻게 나올래, 너? 그렇게 못 나와. 요, 요 뒤로 나와. 이렇게, 엄마. 규민아, 이쪽으로 나와. 일로 나와. 일로 나와, 그래. 말 조심히 나와. 나와. 조심조심해서 나와. 나오세요. 아, 낑겼어.
엄마한테 와봐. 엄마한테 와.